빠가볼트 겨우 C급하고 풀었습니다. 일단 넘어갑시다. 이 볼트는 안 써야 되니까 일단 제게 빼놓겠습니다. 빠가볼트 어디 있어? 빠가볼트죠. 버리겠습니다. 일단 카바를 드셔놨는데 카바가 안에 이제 떡칠이 돼 있을 거예요. 보통 옷에도 떡칠을 하나? 옷에도 보통 떡칠이 많이 안 돼 있네. 얘는 그냥 들리끼는 거 보니까 드셔내면 됩니다. 이렇게 드셔내면 약간의 떡칠 해놨네. 옛날에 진짜 풀 떡칠 해놨는데 방수하려고. 얘는 저가라 돈을 아낀다 덜 칠해놨는 건지 아니면 떡칠이 약간 돼 있네요. 아, 떡칠이 아니라 요거 처리했네요. 고무테이프 처리했네요. 고무테이프 처리하면 물은 덜 들어가고 낫습니다. 옛날에 제가 인증받으러 보낼 때 여기다가 물 안 들어가게 하려고 고무테이프를 한번 보낸 적이 있죠. 바른 적이 있죠. 그래서 고무테이프 들어가고 실리콘 처리해서 그냥 막 가름새는 마감 처리해버렸다. 근데 요런 틈이 있기 때문에 막 일부러 물을 뿌리지 않는 이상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배터리가 이제 좌우로 충격에 의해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좌우에 스폰지를 다 박아 놓고 위에도 눌러 놨습니다. 자, 36V 8.8A입니다. 48V가 있고요, 60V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많이 눌렸다. 얘가 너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작업자가 이렇게 눌러서 덮어버리니까 얘가 눌렸네요. 조금. 배터리는 충전 중에 불이 납니다. 그래서 항상 충전 중에 불이 안 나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충전 중에 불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외부에서 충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킥보드 판매하는 업체들도 대부분 외부에서 충전하라, 내부에 집안에서 충전하다 불나가 뒤지면 책임 안 진다라고 적어 놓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충전하시고요. 제가 36V 8.8A를 드린 거는 이분께서는 킥보드를 타는 용도가 아니라 보통 그냥 실험 제작 분리하시는 용도고, 요런 또 옵션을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36V짜리가 되는데 36V 같은 경우 60V, 60km, 70km인 사람이 평지에서는 원활하게 잘 탑니다. 36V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약간의 생활 언덕, 조금의 생활 언덕까지는 다 커버되는데 아주 높은 고바위나 고출력 퍼포먼스를 내지는 않습니다. 얘는 36V짜리는 보통 36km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고요. 이런 중국산 같은 경우는 속도 제한이 풀려 있기 때문에 직구하시면 속도 제한이 풀립니다. 그래서 국내 거는 속도 제한이 다 잠겨 있고 법적으로 잠겨야 되고, 해외 직구 거는 속도 제한이 풀립니다. 그래서 그냥 속도 제한 풀린 상태로 들어옵니다. 왜? 걔들은 잠글 필요가 없거든요. 자, 일단 컨트롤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좁게를 해드리면 배터리 연결되어 있는데 왜 파워가 안 들어오죠? 오, 일단은 좀 발전된 게, 옛날에는 이런 여기가 충전 포트거든요. 이 충전 포트로 이렇게 돼 있고요. 충전 포트 이렇게 돼 있고, 제가 모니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충전 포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충전기가 이렇게 와 있잖아요. 충전기가 보면 실업이라 적혀있고 42V, 36V 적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충전기에 요 골이 있어요. 골, 동그란 골. 이 골에 맞춰서 여기 보면 충전기도 안에 보면 골이 있죠. 여기 약간 여기 이쪽에 눈망울 진 거 여기 골에다가 맞춰서 회전시켜서 골에 맞춰서 꼽으시면 충전이 됩니다. 마구 비벼서 꼽지 말고 수평으로 잘 넣으시면 되고요. 충전기를 꼽을 때 옛날에는 쇼트가 좀 납니다. 220V 데지코를 사서 꼽으시면 되고, 중국산 쓰레기 충전기입니다. 그렇게 들어가 있고, 쓰레기 충전기지만 뭐 저만한 게 있습니까 또. TF100으로 돼 있을 거예요. 보통 얘가 36V 16A짜리로 들어가 있고요. TF191 적혀있죠. 191 TF191 ABS 이렇게 적혀 있는데 별건 없습니다. 홀 센서가 요새 많이 누락을 시키는데 얘는 홀 센서가 들어있네요. 단가 아끼려고 컨트롤러의 홀 센서를 좀 죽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새. 그래서 홀 센서 없는 컨트롤러 많이 때려 넣는데 얘는 그래도 있네요. 뭐 얼마 차이 안 납니다. 몇천 원 차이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모다선은 요거 세 선입니다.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선으로 돼서 요 모다선이 이쪽으로 가서 모다에 이렇게 꼽히거든요. 근데 이 킥보드는 옆으로 넘어뜨리는 순간 이제 작살이 납니다. 모다선이 잘리게 그렇게 유도를 해 놓은 거죠. 왜냐하면 너 타다가 자빠뜨리면 이 모다선 날아가면 내가 너한테 부품비를 좀 더 받겠어, 우려 먹겠어, 이런 겁니다. 여기 원래 모다는 너트는 이렇게 안에 보호 쉘드를 한번 쳐주거나 캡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XT60 단자잖아요. XT60 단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옛날에는 총알 단자 막 꽂고 이랬거든요. 많이 발전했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그냥 수축 튜브 이딴 것도 품질도 개판이고 안에 XT60도 짝발이 쓰고 이랬는데 XT60은 역시 짝발이를 썼네요. 아메스 정품은 절대 안 씁니다. 얘들은 보통 짝발이 이래 잘 녹는 일반 플라스틱 쓰고요. 그 다음에 얘 봤을 때 얘 선은 어디 가는지 제가 한 번씩 봐드릴게요. 지금 LED가 있나? 일단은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왜 전원이 안 켜지지? 배터리가 죽었나? 이게 더 불량 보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얘를 하가 한 번도 안 켜봐서 일단 MCF를 여기다 갖다 대겠습니다. 안되네? 왜 안되지? 야, 나 이거 옷에 이거 처음 해서 언락. 아씨, 배터리 죽었나? 라이트도 안 켜지는데? 뭐 켜져야 켜지지. 야, 좀 뭔가 되라. 저번에는 그냥 갖다 대니까 켜지던데. 모두 누르고 뒤졌나? <laughs> 야, 아이 모르겠습니다. 이거 물어보겠습니다. 배터리 안 뺐다가 다시 한번 꼽아볼게요. 배터리가 추우면 한 번씩 나가리가 되거든요. 나가리 되면 이제 저도 나가리 되는 거죠. 이제 대가리 아픈 거죠. 자, 일단은 볼게요. 이 모다선 세선, 홀세선은 모다랑 연결돼 있고요. 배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흰색 까만색이 브레이크 레버선인데 이게 통합 배선으로 올라가네요. 이렇게 해서 통합 배선으로 올라가서 이쪽 관로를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가서 쭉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 기둥 몸뚱아리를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가서 이 통합 케이블 있죠. 통합 케이블 요 잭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합 케이블이 수리하긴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한쪽이가 이제 절곡이 이 구부러짐이 켜지면서 한 번이 마모가 돼서 한쪽이 절단되면 통째로 다 갈아야 된다는 거예요. 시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통합 케이블보다는 하나하나 분리되어 있는 케이블이 낫다. 그래서 이 방수잭으로 타고 계기판으로 오고요. 수리하기 편하게 위해서 이 브레이크 레버의 케이블을 타고 내려가서 이쪽 통합 케이블로 들어가서 양쪽 브레이크 케이블 신호선이 양쪽 두 가닥 이 작은 방수 케이블로 2핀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내려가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 흰색 까만색 라인선으로 통해서 들어가서 얘한테 브레이크를 잡았으니 못 들어가는 동력을 끊어 달라는 거고요. 노란색, 주황색은 뒤에 후미등, 여기 불, 똥불, 라이트 전원선입니다. 공급하는 그런 쪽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분기된 빨간색 까만색 커넥터, 얘는 빼놨는데 얘가 얘로 연결되네요. 빨간색 까만색으로 연결돼서 주황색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 빨간색 커넥터 위험 표시되어 있는 이게 라이트 파워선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통해 가지고 라이트에다가 가는 그런 관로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충전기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충전기를 꽂기 전에 배터리 전압 한번 재보겠습니다. 배터리가 나가리 됐는지 안 됐는지 일단 DCV로 놔두고요. 킥보드 여기를 엽니다. 여기를 열어서 안쪽에 보시게 되면 빨간색 까만색 쑤시는 부분이 있거든요. 배터리 쪽에 충전구 쪽에 막 전압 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되게 위험한 짓이니까 절대 하지 마십시오. 마이너스 플러스 갖다 대면 전압이 죽어 있네요. 충전기를 한번 눌러줘야 얘가, 근데 배터리가 지금 죽어 있어요.
0.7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잠겨있다 소리 나는데 일단 한번 충전을 한번 물려 보겠습니다. 당진아재입니다. 충전기 한번 꼽아봅니다. 충전기는 220V 돼지코 이렇게 꼽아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통 충전기를 꼽으실 때 여기서 잔쇼트가 안에서 튕겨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잔쇼트 순간 여기 전기 테이프를 여기다 감으십시오. 안전하게 감으신 다음에 요 틈새 사이로 잔쇼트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꼽다 보면 이 뒤쪽을 잡고 꼽던가 아니면 전기 테이프로 여기다 감으세요. 딱 끓이는데 여기 손 대고 있으면 탁 끓으면 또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일은 잘 없지만 혹시나 몰라서. 제 경험상 그래요. 옛날에 뭐 우리는 지게차 충전기, 중국발, 전동차, 휠체어 충전기, 스쿠터 충전기, 엄한 충전기 많이 쓰잖아요. 그런 거를 많이 만져보면 좀 그런 현상이 있어요. 충전기는 중국산 충전기는 이렇게 팬이 달려 있어요. 냉각시킨다고. 국내에는 KC 충전기 있잖아요. 사서 사용하시면 되고 인터넷에 많이 팔아요. 파는데 전압을 잘 맞추고 리튬 충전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전동킥보드 리튬 충전기 이래 치면 많이 나옵니다. 36V짜리. 근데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충전기를 꼽습니다. 꼽고요. 충전기에 불이 파란색이 들어올 때는 일단 그냥 일단 평시 상태, 전시전 상태. 그러니까 얘가 충전기가 잘 되는지는 여기 구멍에다 대시코에다가 전압 DCV로 해놓고 꼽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충전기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41.8로 잘 됩니다. 36V는 42거든요. 41이면 42 이상 안 넘기게 충전을 하겠다 이겁니다. 일단 꼽습니다. 잠깐만요. 좀 꼽아 놓고요. 얘를 꼽습니다. 그러면 충전기가 빨간색으로 되면서 약간 충전을 먹입니다. 그러면서 저 BMS를 톡톡톡톡 살짝 건드리겠죠. 그러면서 다시 전기가 일으켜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세팅합니다. 저 배터리가 원래 36V 요런 거 8.8A 이런 거는 나가리가 잘 됩니다. 왜냐하면 추운데 오래 놔두면 지들끼리 제가 봤을 때 이런 거예요. 사람이 여러 명 모여 있으면 따뜻하잖아요. 8.8명이 모여 있는 거고 20A는 20명이 모여 있는 겁니다. 그 추운 겨울날 8명이 나와 있으니까 극한의 온도에서 죽는다. 22A 이런 거는 조금 더 오래 버팁니다. 그래서 조금 용량이 큰 게 겨울에도 잘 버틴다는 그런 게 있고 퀄리티도 조금 더 높습니다. 충전기 일단 충전 살짝 해놓고요. 충전해 놓은 상태에서는 만약 저기가 계기판이 켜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아니면 방법을 잘 모르던가. 켜졌죠? 바로 이렇게 충전이 들어온 상태에서는 이렇게 켜집니다. 이건 왜냐하면 충전기가 전기를 공급시켜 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켜지는 겁니다. 아까 전에 배터리가 죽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배터리가 죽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 죽은 경우인 겁니다. 좆된 겁니다. 근데 일단 살려보겠습니다. <laughs> 충전해서 다시 먹어서 배터리가 살아 올라올 수 있으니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일 수도 있으니까 충전해서 다시 살아나오는 방전 살아 올리는 거죠. 풀 방전돼서 온 상태이죠. 왜냐하면 이걸 생산해 놓고 바로바로 팔리지 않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이걸 가지고 와서 중국산 배터리를 가지고 와서 바로 수입해서 판다 그래도 중국에서 생산해 놓고 한 6, 7개월 묶어놓고 우리한테 던집니다. 근데 우리나라 받아와서 또 6, 7개월, 뭐 6, 7개월, 8개월 또 안 팔리면 10개월까지 버티다가 또 팔아야 되니까 안에 있는 배터리가 사고사고 삭습니다. 일단 중국에서 제대로 받아와서 프레임만 받아와서 국내에서 배터리 제작 생산해 가지고 요 원래 걸로 제작 생산해서 때려박는 것이 제일 좋고요. 퀄리티나 제일 좋고요. 중국 거를 갖고 온다면 보통 몇 개월 삭하고 왔는지 모릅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나라 받아서 매장에서 또 6, 7개월, 10개월 삭아갖고 다시 팔라 그러면 배터리 들어가는 제품들은 저는 그렇게 오래 삭아서, 휴대폰 있잖아요. 우리 생각해 봅시다. 휴대폰 최신형이 나왔어요. 어제 출고가 됐어요. 그런데 한 6개월, 7개월 있다 살아갔는데 그 휴대폰 매장에 재고가 6, 7개월 묵혔던 배터리가 있다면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1년 된 배터리를 휴대폰을 사기는 좀 그렇잖아요. 최신 생산된 휴대폰을 사고 싶지, 매장에서 1년 전신 디스플레이 된 디스플레이보다 매장에서 1년 매대에 서랍에 있던 휴대폰 1년 된 거를 사고 싶진 않잖아요. 배터리 사가는 거를. 그런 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배터리 든 제품들은 그냥 중국에서 받아왔을 때가 제일 신선합니다. 거기서 또 우리 창고에 넣어가지고 6, 7개월 삭혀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니면 프레임만 들고 와서 국내에서 배터리를 싹 바꾸고 리프레시하게 정확하게 깨끗한 상태의 최신 상태로 사용하시는 걸, 제가 만약에 진짜 똑똑 현명하다, 돈이 좀 있다 그러면 바디만 가지고 와서 국내에서 배터리를 제작해서 따로 넣습니다. 신선하게 배터리도 잘 만들면 진짜 안전하게 만드시는 업체들이 많거든요. 그런 업체들한테 의뢰해서 만들면 되는데, 나라 시스템이 다 중국의 거 인증이나 이런 부분들을 너무 강하게 쪼으니까 배터리 업자분들이 좀 힘들어요. 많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그런 제도를 많이 좀 풀어주고 간소하게 인증을 좀 빡빡빡 내주고 그래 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집에서 충전하지 마라, 뭐 가게에서 샵에서 충전하지 마라, 실내에서 충전하지 마라 그래도 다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불나면 좆되는 거지만 감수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일단은 이렇게 충전하면 안 됩니다. 바깥에 나가서 불나니까 충전, 여기서 불나면 이제 저는 죽는 겁니다. 바로. 근데 뭐 그런 일은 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나 휴대폰 충전하다가 터지는 뭐 그 정도의, 내가 오지게 재수없는 인간이었구나, 그 정도였을 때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나갖고 불나면 아 씨발 내가 오지게 진짜 똥 밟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전동 킥보드 재밌죠? 쇼바 막간에 충전 살짝 먹여놓고 쇼바 푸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너트 푸시고요. 밑에 너트가 있어요. 그거 잡고 푸셔도 되고 그냥 너트 푸셔도 됩니다. 그러면 요거 너트 푸시고 밑에 잡고 밑에 또 LNG가 있어요. 잡고 돌리셔도 되고, 그러면 이걸 풀었을 때 안 나왔을 때 여기를 롱 노즈로 잡든지 잡아서 이렇게 조금 푸시던가, 밑에도 LNG가 있어요. 후라시 비춰보면 그거를 폴딩 시켜 놓고 푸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캘리퍼 푸는 방법은 요 볼트 두 개 푸시면 나와요. 그리고 이 캘리퍼 푸는 방법은 요 볼트 두 개 푸시면 나오고, 여기 볼트 푸시면 와이어는 빠집니다. 그래서 얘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자, 쇼바는요, 요 너트하고 요 볼트하고 푸시면 되고, 요 볼트하고 요 너트하고 푸시면 돼요. 자, 모다는요, 여기 너트 푸시면 돼요. 그리고 푸시고 모다 땅바닥에 놓을 때 비벼버리면 애들 여기 잘립니다. 타이어 갈 때 요거 땅바닥에 비벼서 막 밑대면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다 갈고 타이어 빠지게 잘 갈았다 모다 작살 나 있습니다. 자, 충전 포트 가는 경우에는 요 뒤에 너트가 있어요. 요 뒤에 너트, 요거 너트 푸시면 돼요. 자, 컨트롤러는 그냥 선잭 다 빼면 됩니다. 충전기는 고장나면 바꾸시면 되고요. 모다 배터리도 고장나면 바꾸시면 되고요. 폴딩 뭐 이 부분은 풀 일이 별로 없는데 볼트 3개 푸시고 밑에서 요 폴딩하는 부분에 밑에 힌지가 있거든요. 그걸 푸시면 얘는 올분해가 됩니다. 그 끝이고요. 뭐 물받이 같은 경우에는 굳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거 푸시면 되고요. 자, 손잡이가 갈 때 요거는 여기다가 공기를 넣으시고 요거는 빠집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요거 볼트 풀면 브레이크 레버는 풀립니다. 브레이크 레버는 교환하실 때 밑에 캘리퍼부터 여기서부터 먼저 풀어서 와이어를 잡고 있는 걸 풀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래 제끼면, 레버를 제끼면 브레이크 푸는 그 와이어가 빠져나옵니다. 좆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은 뭐 풀 일이 별로 없고요. 요거는 스위치는 여기 뒤에 보면 너트가 있어요. 그거 잡아가 푸시면 끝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동 킥보드는 수리하는 거는 좆도 없습니다. 그냥 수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은 수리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부품만 쫙 깔아놓고 수리하면 완고 좋다. 자, 일단은 배터리가 올라오고 있는지 볼게요. 배터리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반응이 없다면 저전압에서 계속 머물렀을 건데 차오르고 있다는 게 보이죠. 조금 묵혀둡시다. 이 정도면 그냥 가볍게 원래 이런 게 보통 원가로 들어오면 제가 이거를 지금 영상 촬영 및 테스트하고 해서 이제 다 보내는데 제가 이거를 100만원 받았어요. 100만원. 몇만원 받았는데 이거는 원래는 오게 되면 이런 기본 바디들이 좋은 점이 수리를 엄청 좋게 자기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수리를 남한테 맡기잖아요. 그러면 수리비가 부품도 잘 없을 뿐더러 이거는 부품이 있겠죠. 그런데 수리비가 엄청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요새는 인건비가 물가가 오르는 만큼 인건비도 따라 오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가 수리하는 게 많아요. 자가 수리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자가 수리하려면 기본 부품이 달린 것들이 좋다. 빠꾸만 것들 달린 것들은 시급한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 제품은 성능은, 출력은 고성능은 아니지만 저가 제품 기본 베이스, 그러니까 제가 찍어드린 기본 베이스들을 가진 그런 제품들은 지가 수리해 먹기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하시면 되고요. 이런 거는 뭐 단종이 되더라도 다른 집에서 부품을 따와서 고칠 수 있는 쓰레기 body라고 하죠. 기본 body. 좋게 얘기할게요. 진짜 좋은 <laughs> 기본 body입니다. 그래서 기본 body라서 단종이 잘 안되고 남한테 의지 안하고 스스로 좀 고쳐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고장 나도 좀 겁 안 난다 이런 느낌이 있죠. 얘들은. 실업이 옛날에 저거 나왔을 때 저거 좀 팔리겠나 이랬는데 저번에 이웃시장에 한번 갔는데 시럽을 많이 깔아놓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국 애들이 많이 갖고 와서 수입해서 좀 팔 애들은 킥보드 잘 모르고 싼 거 찾는 애들한테는 주겠다 이랬는데 요새는 요런 기본 body들도 만듦새가 그래 나쁘지 않아요. 옛날에 한 70만원 선 정도, 80만원 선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런 기본 body들은 어떤 평지에 탔을 때 그렇게 불쾌한 느낌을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기본 body는 8인치를 많이 하는데 얘는 10인치에다가, 그리고 제가 좀 옛날에 그 미니모터스는 없어졌지만 CS 타이어 2.5 그 철 들었는 거 반분할 되는 거, 그 타이어를 넣었을 때 와 진짜 이런 통모다 휠에다가 그런 타이어 씹어 넣었을 때 뺄 때 시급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타이어가 그냥 좀 여들여들하고 부들부들한 게 들어가 있어서 타이어 갈기도 좋습니다. 이런 건. 근데 튜브 타이어가 좀 10에 2.5를 많이 쓰는데 2.5를 넣어도 될 것 같은데 tubeless라서 튜브는 10에 2.50, 10에 2.50, 맞네. 2.50 썼네요. 10에 2.50 이거 6.5짜리 썼네요. 10에 2.50에 6.5짜리 맞죠? 10에 2.50 맞네요. 좋은, 그냥 무난한 거 샀는데 tubeless여서 약간 구하는 게 조금 애매하다. 보통 국내엔 다 튜브거든요. 근데 뭐 미리 좀 한 5, 6개 땡겨 놓으면 5, 6년 동안 씁니다. 튜브 그거 해봤자 얼마 한다고. 자, 요렇게 보시면 되고, 뭐 별거 없습니다. 다 좋네요. 저 NCF 저기 한 대 더 와 있거든요. 그 제가 한 대 더 있는 거를 제가 이제 풀어서 체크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배터리가 나가리 됐으면 제가 이제 변상을 해야 되겠죠. 이런 부분이 조금 그냥 모다나 컨트롤러 나가리 되면 그냥 뭐 어떻게 넘어가겠는데, 배터리 처음에 오자마자 나가면 제가 시급합니다. 이제 거기서부터 약간 멘탈 나갑니다. 여기서. 왜냐 배터리가 국내에서 구하기는 힘들거든. 또 다시 수입해 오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애매합니다. 요런 거는 넘어올 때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거는 그 뭐라 그랬나, 삼각김밥 같이 완전 초코파이 같이 포장되어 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검수고 나발이고 없어요. 그냥 그 초코파이 같이 완전 그 따다다다다닥 포장되어 오는 그런 느낌. 뭐 제작해서 오는 그런 게 아니고, 제작하면 우리가 뜯어서 검수하고 제작 과정 중에 만들어서 테스트하는데 이거는 그런 단계가 아니야. <laughs> 얘는 초코파이 찍어내서 그냥 봉지채로 오는 그런 느낌이라서 올 때 테스트가 잘 안 돼요. 뭐 문제가 생기면 또 깔끔하게 또 처리해 줄 겁니다. 근데 배터리가 이제 수입이 단품이 잘 안 되니까 그 부분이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요. 일단 뭐 충전은 잘 되니까 일단 잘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습니다. NCF도 그래 갖다 대 옛날에는 여기다가 지금 요새는 다 파워 버튼 있고 모드 버튼 있거든요. 근데 요 NCF 요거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요거 잃어버리면 요거 하나 더 사면 되긴 됩니다. 이것도 부품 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밥 좀 먹고 다시 또 하나 한 대 더 까겠습니다.